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강원도에 감자밭을 무지막지하게 조져버리고 있는 멧돼지를 잡았습니다. 아, 이 녀석이 감자밭을 얼마나 망쳐놨는지 어마어마합니다. 농가들이 피해가 너무 많아. 오늘 저녁에 한번 먹어봐야죠. 나쁜 녀석한테 제가 정의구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밥굽는 남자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누구십니까?
최금탁입니다.
예. 자, 오늘 여러분 제가 준비한 거는요, 이거 보이시죠? 내가 오늘 이거하고 싸웠잖아.
음.
내가 이겼잖아. 이 전리품들입니다. 족발. 요걸 멧돼지 200kg짜리. 아, 좀 뻥이 심했나? 자, 전리품들입니다. 이렇게. 자, 오늘 족발이랑 머리는 데코고, 오늘 요거 멧돼지 서서갈비. 자, 먼저 자, 여러분들 이게 보이시죠? 자, 여기 갈비, 멧돼지 갈비입니다. 자, 여러분들 갈비뼈가 몇 개 있는지 알아? 아십니까?
아, 전 모르겠어요.
갈비뼈가 13대가 있습니다.
아, 1번, 2번,
자, 여기 1번, 1번, 여기 2번,
3번, 3번, 4, 5, 6, 7, 8, 9, 10, 11.
12, 13 있죠?
13.
마지막까지 13.
음.
13대입니다. 13대. 그런데 이 중에 어디가 제일 맛있느냐? 어디가 제일 맛있는지 알아요?
아, 저는 처음 봐가지고, 네, 전 잘 모르겠어요.
아, 모르십니까? 1번, 2번, 3번을 지나서 한 여기 5, 한 5번에서 한 8번까지 여기가 제일 맛있어.
4번. 아하.
여기가 제일 부드럽고 두툼하고 위에는 질겨.
음.
더럽게 질겨. 그래서 내가 맨 위를 걸어놨어요. 왜? 위에는 안 먹겠다는 뜻이야.
아하.
자, 그리고 여기 너덜너덜 달려있는 거, 우리 돼지 중에 그 특수 부위가 뭡니까? 많죠. 뭐 항정살, 뭐 뒷덜미살, 뭐 채팅 가끔씩 읽어주세요. 소통도 좀 해주세요.
네네네네.
색이 더 진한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네.
이 야생동물들은 이 육색이 더 빨개. 그만큼 지방질이 없는 거야, 별로.
헐, 멧돼지 머리 좀.
아, 코피.
코에는 코피 나요.
제가 오늘 코피 찾았습니다. 이 특수 부위가 뭐냐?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갈매기살.
갈매기살.
갈매기살 알아요, 몰라? 여러분들 아시죠? 한번 잘라가지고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아, 잘 나옵니까?
요.
이야.
오호호호호호호호. 오, 되게 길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 아, 이게 겨털 나온다. 여기 갈매기살. 요거 어떻게 한다? 원래 이 근막을 좀 벗겨주는 게 좋은데 우리는 본연의 맛을 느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해? 바로 올린다. 조심해. 요즘 아프리카 돼지 조류병이 유명한데. 아, 이건 아프리카가 아니잖아. 여기가. 우리 아프리카 TV 안 해. 우리 유튜브만 합니다.
자, 야생동물 불법 포획에 관한 특례법 5조의 2항에 의거 양념 발라서 굽지 않으면 냄새나서 못 먹어. 이 드립을 연구하신 티가 나는데 노잼 탈락. 자, 일단 소금 좀 뿌려줘. 아, 그 뭐해 이거 위에 있잖아 이렇게.
그래요?
소금 좀 뿌려줘.
팍팍?
아, 이건 찐하게 먹어야지. 아, 짜다 에미야.
아,
에미야 씨 국이 짜다. 아, 지금 저한테 카톡 보내지 마요. 지금 여러분들이 라이브를 보고 계시는데 카톡 보내지 마십시오. 자, 성원형님 농약 먹고 죽으면 되지 아이가. 아니. 자, 아, 누가 저 누구야 저거. 근데 진짜 멧돼지 냄새나서 별로 맛이 없다는데 저는 그래도 일반 돼지보다 맛있을 것 같은데 솔직히 어떤가요? 아직 안 먹어봤어. 멧돼지 얼굴 저기서 눈 뜨면 레전드. 뜰 리가 없지. 이 뼈 빼면 다 삼겹살이에요. 제일 맛있는 부분만 먹자. 그냥 뭐 별거 없어. 그냥 자르면 돼. 쑥 집어넣어서 쑥
샥.
여기 남겨놔야 돼. 멋있게 나중에 해야 되니까. 딱 집어넣고.
오.
아.
오.
아우 예.
예.
이게 발골 칼이 아니잖아. 아, 원래 그런 칼입니다. 발골. 우리 다 못 먹어 어차피. 농담이 아니라 이분 좀만 시간 지나면 유튜브의 레전드 최고의 인기 방송이 될 거입니다. 예언합니다 지신. 농담이 아니라 이분 좀만 시간 지나면 유튜브의 레전드 최고의 인기 방송이 될 거입니다. 예언합니다 지신. 아, 그 예언해 주신 거 정말 감사합니다. 그 예언대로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멧돼지 갈매기살. 자,
그러면 소주가 들어가야 되겠죠?
아, 소주 준비하십시오.
소주 준비. 자,
멧돼지 갈매기살이라고. 다 돼지니까.
들어오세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냄새 안 나.
근데 식감이 어때요?
쫄깃쫄깃해. 나 안 질겨.
안 질겨요?
원래 이 정도 갈매기살 이 정도입니다. 왜?
좀 부드러운데 좀 약간 덜 익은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씹고 있는 게.
아, 그럼 미리 얘기하지. 왜 이제 얘기해?
뭡니까? 여태 씹어놓고?
아니, 좀 더 익혀서 먹어. <laughs> 근데 원래 그 미디움 레어로 먹는 거 아닙니까?
조금 더 익혀서 먹을게요. 약간 덜 익은 것 같아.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미디움 레어로 먹을 수 있는데.
아, 됐어. 지금 야, 고기 자르고 있잖아. 진지하게 진지충아. 재미없게.
또 진지충이다 또.
자, 여기 위에 달린 게 등심.
아하. 등심.
자, 이게 멧돼지 토마호크. 어떤 멧돼지 토마호크까지 살리있다. 돼지 혀도 드셔주세요. 돼지 혀. 이거 머리 내가 먹을 때 할게요.
내냥미 촌충 감염되어. 아, 예. 푹 익혀 먹을게요. 우리 그래서 안 먹었잖아요. 완벽하게 익혀 먹을게요.
적 피아노님이 언제 그 사냥하시는 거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오늘 했습니다.
오늘 했어요. 오늘.
오늘 바로 잡은 겁니다.
그 형수님이 돼지가 몇 킬로냐고 물어보시는데 이거 그 한 200kg 정도 된다 하더라고요. 200kg?
아, 근데 200kg 솔직히 약간 구라 같아서.
한 150kg?
내가 봤을 때 한 150kg? 갈비가 날씬한데, 아, 그 원래 집돼지하고 틀려.
아,
자, 갈매기살 다시 도전.
다시 도전. 아, 좀 더, 좀
갈매기살 다시 도전. 아니, 이게 이렇게 얇은 고기가 뭐 쫄았어?
<laughs> 아닌데.
아, 뭐 내낭충이지 뭐 낭충이지 그걸 걸리면 그만이지 뭐.
그거 뭐 약 먹으면 되지 뭐. 아, 자.
자, 일반 돼지 갈매기살하고는 차원이 틀려.
그럼요.
이 육즙의 농도가 와,
녹아. 입에서 녹아 그냥.
녹는 건 거짓말이야. 계속 씹고 있잖아 우리. 거짓말 왜? <laughs> 여러분 녹지는 않아. 녹지는 않고 식감은 좀 찔깃찔깃한 건 사실이야. 갈매기살 원래 찔깃찔깃해요. 일반 돼지고. 근데 이 풍미가 와 끝내줍니다. 물론 제가 오늘 좀 배가 많이 고픈 것도 있지만. 야, 보여? 겨털 보여?
겨털 안 보여.
<laughs> 멧돼지 토마호크.
멧돼지.
와, 이겁니다. 뭐가 지금 지나갔어요? 뭐 지나갈 거 많지.
날파리도 지나가고 고양이도 지나가고. 누린내 나고 질기다는 의견이 많던데.
누가 누린내 나는 건 날 수도 있어. 상황에 따라서 계절별로 다 틀리니까.
그렇죠.
근데 얘는 얘만큼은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얘는 괜찮아. 계절별로 다른 거 맞습니다. 계절별로 이게 맛이 틀려요. 여름이 사실 지금 여름이 오고 있는 이 시점이 제일 맛없어. 사실은 제일 맛없는데 이 친구를 잡게 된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아, 이게 제일 중요한데 이 말씀을 빠뜨렸다. 이게 유해조수라는 게 있어요. 유해조수가 무슨 말이냐면 선량한 우리 농민들, 이 농업인들이 봄부터 이른 봄부터 땀 흘려서 진짜 힘들게 우리 강원도에서 감자를 심어놨는데 이제 감자 알을 캘 때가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싹 굵어질락 하는데 이놈의 새끼가 와갖고 그거를 캐먹습니다.
하는데 주둥이로 샤부작 샤부작 샤부작.
농가에서 신고를 할 수 있어요. 관할 행정구역에다가 신고를 하면 수렵 허가가 있으신 분들이 출동하십니다. 잡습니다. 전동천님 제 야생이가 리얼 야생 맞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가 총 맞은 구멍. 이게 총 맞은 구멍. 바깥쪽, 이게 안쪽. 이 뼈가 빠삭했어요. 자, 총 맞은 것처럼
팡.
바깥쪽, 이게 안쪽. 이 뼈가 빠삭했어요.
오, 대박이다 이거 진짜.
아, 머리는 어떻게 처리하실 건가요? 털을 다 까실러서 삶을 거예요. 이건 삶아서 먹어야 돼. 머리 고기는 질깁니다. 예. 멧돼지 돈 토마호크. 고추장 찍어 먹어요. 고추장.
난 청양고추.
여기 박군님은
아, 근데 솔직히 갈비가 진짜 맛있어. 갈비 진짜 맛있어.
엉했다.
자, 여러분들 대망의 갈비 한번 먹어볼게요. 뜯어봐야지. 어우, 나도 한번. 아유, 참 똥물에도 우아리가 있지. 지가 먼저 쳐먹어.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네.
오.
와, 이거는 진짜다.
와우. 살아있나?
와.
우와.
아.
와. 브라보.
와, 여러분들 갈비는 와 진짜 맛있네. 자, 여러분들, 자, 막잔합니다.
막잔합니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